아니, 아파트만 무식하게 때려지으면 어떻게 하냐? 무슨 관람차 옆까지 아파트를 짓냐? 일자리도 없고 대구 부동산은 끝났다. 실제로 22년부터 하락폭이 크고 속도도 빨랐는데요. 그런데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대구 아파트 사도 괜찮습니다. 다만 앞으로 사야 하는 지역과 아파트는 정해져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매수를 고려했는데요. 오늘은 왜 대구인지 그리고 어디를 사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는 최근 몇 년간 공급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선호 지역과 비선호 지역이 확실히 나눠질 겁니다. 우리 동네 살기 좋은데 왜 사지 말라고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듣기 좋은 얘기만 하면 편하지만 그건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 실제 도움이 되도록 최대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 입지 분석은 줄 두 개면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달구벌대로를 가로로 한 줄 쭉 긋습니다. 대구분들은 아시겠지만 타 지역분들은 지하철 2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활권 내에서 달구벌대로와 가까울수록 보통 가격이 높습니다. 이제 위로 줄 하나만 더 그어보겠습니다. 파란색이 금호강인데요. 그 위로 칠곡이나 이시아폴리스, 안심동 등이 있습니다. 실제 가보면 살기는 너무 좋은 곳인데요. 매수 말고 전월세로 거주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강을 건너거나 구 말고 군 지역들은 동네는 너무 좋지만 재테크 관점에서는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달성군에 있는 신축 아파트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거주하기에는 좋지만 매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지역에 매수하고 해당 지역에서는 전세나 월세로 거주하시기 바랍니다. 즉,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하는 겁니다. 혹시 이미 보유하고 있다면 갈아타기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아파트를 사야 할까요? 기준을 명확하게 드리겠습니다. 꼭 캡처해 두시고요. 최소 500세대 이상, 24평에서 33평 그 사이만 보시고 수성구 제외하고는 10년 이내 단지만 보시면 됩니다. 내 집 마련도 괜찮고 재개발 투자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주상복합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5년 이내 주상복합도 괜찮습니다. 나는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그러시면 간단하게 4억 이상 단지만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5억이 넘었던 단지인데 이 단지는 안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현재 기준으로 4억이 안 되는 단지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애초에 선호도 자체가 떨어지는 단지입니다. 신축이 많아져서 앞으로는 4억 미만 단지는 잘 안 오를 겁니다. 그리고 4억 이상 단지도 내 돈 1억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매수 가능합니다. 만약 1억이 없다면 당장은 ETF 투자로 종잣돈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채널 구독하고 카드뉴스 영상 참고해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미 집이 있는 경우에도 같은 방법으로 돈을 모아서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디를 사야 할까요? 수성구가 학군 좋고 비싼 건 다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집이라고 해서 수익률이 높은 건 아니거든요. 뒤에서 서울 투자 얘기도 하겠지만 수성구 말고도 다른 지역에도 기회가 있습니다. 지역별로 어디를 사야 하는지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크게 보면 수성구, 중구, 달서구 순으로 선호하는데요. 금호강 남쪽의 동구와 북구 일부도 괜찮습니다. 먼저 수성구는 수성못 위쪽으로 만촌동까지 우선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직장이 경산 쪽이라서 시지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시지나 경산 신축보다는 비슷한 가격대에 범어나 만촌 구축이 낫습니다. 앞으로 입지 간의 가격은 갈수록 벌어질 겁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집값은 건물값과 땅값으로 이루어집니다. 신축은 갈수록 낡아가고 결국 땅만 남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중구로 가겠습니다. 청라 언덕은 원래 좋고 태평로 부근도 검증이 됐습니다. 중구 위에 북구는 침산동 학군도 괜찮고 오페라하우스 주변이 쾌적하고 좋은데요. 대구 내에서는 상대적으로 연식이 있는 만큼 태평로 주변이나 말씀드릴 지역을 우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동구에 속하는 동대구역 주변인데요. 신천동이나 신암동은 신축 단지나 후반부 재개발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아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달서구는 죽전 네거리 주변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학군지인 월성 월배 쪽 중구축 단지들이 선호됐는데요. 1호선에 붙어있는 상인센트럴자이나 월성 월배 신축급 단지들을 먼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성구를 제외하면 90년대 단지들은 저라면 안 볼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를 수 있지만 앞으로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서 산단 쪽도 달구벌대로인데 구축은 사면 안 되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네, 더 좋은 선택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 안 드렸던 남구는 수성구와 가까운 신축급 단지만 보시면 되고요. 서구는 평리동 쪽 재개발이 한창인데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서구나 남구에 내 집 마련을 한다면 신축 아파트 위주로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대부분이 올바른 선택이 아닌 쉬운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를 하는데요. 지금 선택 한 번이 인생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실거주는 원하는 지역에 하시고 매수는 제가 말씀드린 곳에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디를 사야 할지 혹은 지금 사야 될지 고민될 수 있는데요. 구독 누르고 댓글 남겨주시면 간단하게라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근데 대구 아파트 지금 사도 괜찮을까요? 대구는 공급이 너무 많아서 미분양의 도시라는 말까지 나왔는데요. 가격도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수성구만 봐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22% 하락했는데요. 금융위기 때도 10% 빠졌는데 집값을 잡는 건 공급뿐이라는 말을 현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공급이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외곽에 살던 신혼부부가 중심지로 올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의 장이 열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구에 일자리도 없고 인구도 줄어드는데 집을 누가 사냐 이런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수성구나 중구 같은 선호 지역에 들어가고 싶은 수요는 앞으로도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나는 돈이 없지만 대구에는 부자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아파트를 사야 한다는 겁니다. 돈을 남기지 말고 최대한 사치를 부려야 합니다. 지금 대구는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 슬슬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고 들어올 겁니다. 절호의 찬스가 언제까지 유지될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기회의 문이 닫히기 전에 꼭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구는 교통도 좋고 살기 좋은 매력적인 도시인데요. 다만 일자리가 부족해서 타지에서 일하고 대구에서 거주하는 소비도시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금씩 그 구조가 변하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몇 년 뒤에는 지금 대구 아파트 가격이 추억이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려도 누군가는 그게 말이 되냐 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서울 아파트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코스피 2300일 때 꼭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자산 가격이라는 게 구조적으로 적정 가치에서 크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 지금 대구에서 땅 사서 건물 올리면 원가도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무주택자라면 반드시 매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구보다는 서울이 낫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내가 현금이 10억 이상 있는 게 아니라면 대구를 사도 괜찮습니다. 물론 서울 집값이 더 많이 오를 수 있지만 수익률은 대구가 더 높을 수 있거든요. 그럼 대구에 내 집 마련해서 계속 가져가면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 내 집을 사고 돈을 모아서 5년 뒤에는 갈아타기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무주택이라면 살까 말까 고민할 게 아니라 최대한 빨리 좋은 집을 사야 합니다. 무주택은 언제나 후진이고 1주택이 중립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은 구독 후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지방에 살아서 부동산으로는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금이 부족할수록 오히려 지방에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광역시는 내 집 마련만으로도 자산을 불리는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대구에는 앞으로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겁니다. 최신 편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몇 년간 공급이 많고 집값이 떨어졌던 기억 때문에 앞으로도 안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쉽게 말해 대구에 집을 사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물론 집을 산다는 건 평생 모은 걸 쥐어짜서 딱 한 발을 쏘는 겁니다. 졌지만 잘 싸웠다, 이런 말이 안 통하거든요. 그만큼 제대로 사야 합니다. 개인 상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구에 첫 집을 사는 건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어려운 점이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 행동하는 분과 아무것도 안 하는 분은 5년 뒤에 엄청난 차이가 날 겁니다. 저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해두시면 투자 관련 돈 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살까 말까를 고민하지 말고 최대한 빨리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집을 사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모든 선택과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